심장 협심증이라는 거는 심장 혈관이 오십 퍼센트 이상 좁아져서 계단을 오른다든지 아니면 운동을 한다든지 이럴 때 가슴이 뻐근하게 아프고 이런 정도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그게 보통 일 분 이내로 오는 게 어, 협심증이고요. 그 일 분이 아니라 오 분 이상 이제 지속이 되거나 이럴 때를 이제 불안정 협심증이라고 하는데요. 불안정 협심증은 언제든지 심근경색이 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협심증 상태일 때 본인의 상태를 빨리 알고 조치를 취해서 심근경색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심근경색의 어떤 몇 가지 증상들, 초기 증상들이 있습니다. 그 초기 증상들을 알고 있어야 돼요. 일단 제일 중요한 건 흉통. 이 앞가슴이 심근경색인 경우에는 코끼리가 짓누르는 것 같다고 표현하거나 뻐개지는 것 같다고 표현하거나 이런 엄청나게 심한 흉통을 호소를 하게 됩니다. 심장 혈관이 막히면서 그 밑에 있는 심장 근육이 괴사가 오면서 발생하는 그런 통증인데요. 흉통이 있으면 일단 제일 먼저 심장 문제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.